나는 출구를 향해 걸어갔다. 솔직히 조금 더 놀고 싶은 마음도 있었지만 헤어진 친구를 다시 만나야 된다는 생각이 더 많이 들었다. 하지만 한참을 걸어도 직원이 말한 소리는 나에게 들리지 않았다. 가리고 있는 검은색 천이 사라지니 조금씩 앞이 보이기 시작했다. 사라진 친구를 조금이라도 더 빨리 찾기 위해서 나는 눈이 완전히 보이기도 전부터 친구를 큰 소리로 부르기 시작했다. 하지만 돌아오는 소리는 아무것도 없었다. 나는 계속해서 아무런 소리가 들리지 않아 그냥 천을 벗을까? 라고 생각했지만 혹시나 친구에게 피해가 갈까 걱정이 돼서 천을 벗지 않았다. 그리고 드디어 앞이 보인 나는 온몸에 소름이 끼쳤다. 내가 지금 서 있는 곳은 밝고 화려한 놀이공원이 아니라 아까 전 친구와 산책을 하던 그 칠흑 같은 어둠 속의 숲속이었다. 그리고 조금 더 걸어보자. 조금만 더 걸어보자. 라는 마음으로 나는 걸음을 멈추지 않았다. 친구는 바로, 바로 내 옆에 서 있었다. 양손으로 두 눈을 가린 채. 나는 그렇게 한참을 더 걷다 보니 무언가에 부딪혔다. 나는 순간 주춤한 후 앞으로 손을 뻗었다. 누군가 나의 손을 잡았다. 나는 친구에게 계속해서 말을 걸었다. 하지만 친구는 아무런 반응을 보이지 않았다. 마치 굳어버린 것처럼 조금의 미동도 하지 않았다. 나는 눈을 가리고 있는 친구의 양손을 잡았다. 나는 순간 놀랬지만 마음을 가다듬고 친구가 장난을 치는 것이라 생각했다. 그래서 친구의 이름을 불렀다. 눈을 가리고 있는 손을 힘껏 잡아당겼지만 마치 돌처럼 친구의 손은 움직이지 않았다. 점점 두려워진 나는 울부짖으며 친구의 이름을 크게 부르며 안간힘을 다해 다시 친구의 손을 잡아당겼다. 하지만 내 말에 대답한 사람은 친구가 아니었다. 내 손을 잡은 사람은 바로 입구에서 본 기괴한 인형탈을 쓴 직원이었다. 그는 나에게 말했다. 그렇게 한참 동안 나는 친구의 양손을 내리기 위해 미친 듯이 온몸의 힘을 쏟아부었지만 전부 소용이 없었다. 그때 친구가 입을 열었고 목소리가 들려왔다.
지불하셔야 하는 입장료가 아직 채워지지 않았습니다.
나는 직원의 말에 순간 당황을 했지만 차분하게 말을 건넸다. 그게 무슨 소리죠? 친구의 입에서 나온 목소리는 친구의 목소리가 아니었다. 처음 입구에서 만난 그 기괴한 인형탈을 쓴 그의 목소리. 나는 목소리를 듣자마자 화를 참지 못하고 말했다. 그게 무슨 소리야? 그게 무슨 소리냐고!
입장료를 채운 후 다음 마감 시간을 기다려주시길 바랍니다.
나는 입장료를 채운 후 나갈 수 있다는 말에 순간 당황을 했지만 그보다 친구가 걱정이 돼서 다시 그에게 물었다. 친구는요? 제 친구는 어떻게 됐나요? 나는 말도 안 되는 개 같은 소리에 화를 주체할 수 없었다. 내 친구 당장 돌려내. 내 친구 이 손 어떻게 할 거야? 빨리 내 친구 손 내리게 하라고. 야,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지금 저 개 같은 소리가 이상한 소리나 지껄이고 있잖아. 정신 차리라고!
친구분은 안전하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입장료만 채우시면 다음 마감 시간에 나갈 수 있습니다. 다음 개장 시간까지 대기를 하신 후 입장료가 충족이 될 때까지 다시 한번 즐겨주시길 바랍니다.
마감 시간이 지나 놀이공원의 문이 닫혔고 입장료도 채워지지 않아 나는 나갈 수 없었다. 마감이 돼서 움직이지 않는 놀이공원 안에서 나는 별다른 방법이 없었다. 나는 온갖 방법을 사용했지만 아무런 소용이 없었다. 친구는 양손으로 눈을 가린 채 전혀 정신을 차리지 않았고 나는 할 수 있는 것이 없었다.
하지만 난 지금 생각보다 싫지 않은 기분이었다. 왜냐하면 이 볼 수 없는 놀이공원을 다시 한 번 더 즐길 수 있다는 것은 아직 내가 타보지 못한 수많은 기구들을 탈 수 있단 말이니까.
그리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지금의 무기력함이 나를 점점 더 미치게 만들었다. 이곳에 온 것도 이곳을 빠져나오고 있지 못하는 것도 전부 내 기분만을 생각해서 벌어진 일이니까.
난 이곳이 좋다. 내가 경험해보지 못한 것을 경험하게 해주니까. <laughs> 이십 대의 마지막인 나에게 특별한 경험을 만들어주는 이곳은 내 인생의 최고의 놀이공원이다.
난 이곳이 싫다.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게끔 만들어버리는 이 무기력함을 주고 친구를 데려간 이곳은 내 인생 최악의 놀이공원이다.
오늘도 저희 볼 수 없는 놀이공원을 이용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저희 놀이공원이 다시 개장하는 그날 여러분들을 데리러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